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추석 연휴 잘 쇠셨나요? 어, 저는 연휴였던 이 주 동안 이제 시황일주를 좀 쉬었는데 제가 쉰 건 아니고 어, 열심히 스타트업과 이제 프로젝트 밸리 플랫폼 내 대회 준비 같은 걸 하고 어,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 주 동안 정말 여러 가지 일이 시장에 일어났는데요. 일단은 지금 다뤄야 될 게 어, 우선은 미국 장기채 금리가 조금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이 이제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장기채 향방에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시황일주를 하면서 뭐 크게 언급을 많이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장기채 관련해서는 이제 시황일주 시작하기 한 팔 개월 정도 어, 전에 이제 미국 십 년물 금리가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일 때 유튜브 커뮤니티에 포스팅한 글이 있습니다. 어, 당시 이제 장기채를 사야 하는가 관련된 구독자분의 질문이 댓글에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해놓은 포스트였는데 이 당시와 뭐 크게, 어, 생각이 달라진 건 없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이야기하기 전에 배경으로 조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결론적으로 뭐 작년에 장기채를 사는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한, 어, 부분이 있다. 왜냐하면 양적 완화의 본질은 이제 채권을 연준이 매입을 해서 유동성을 주입하고 금리를 낮게 유지하는 건데, 그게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어떤 연준의 풋이라고 불리면서 시장이 위험할 때마다 계속 견인을 해왔고, 그런 기조 속에서 이제 채권 트레이더들이, 어, 국채 가격이 조금만 떨어지면 이제 마음 놓고 채권 매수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제가, 어, 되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요 당시에 유월 달에 작년 유월 정도에 연준이 이제 양적 긴축을, 어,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까지 이제 국채나 여러 채권들을, 어, 연준이 매입을 해왔는데 구 trillion 정도 되고, 그걸 이제 지금부터 줄이겠다, 그런 선언이었죠. 그래서 이제까지는 들고 있던 국채 중에서 이제 만기 되는 게 있으면은 계속 그 금액을 이제 롤오버 해가지고 다시 국채 시장에 넣어줬는데, 더 이상 이제 만기 끝나는 거는, 어, 넣어주지 않겠다, 그렇게 하는 걸 이제 양적 긴축이라 하고, 결국은 이제 뭐 엄밀히 말해서는 국채를 내다 파는 건 아니지만 뭐 미국 정부가 이제 팔고 있는 그 국채를 더 이상 사주지 않는 거니까 그냥 편의를 위해서 판다, 그렇게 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수년간 국채 시장에 어마어마한 구매자가 정반대로 어마어마한 판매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국채를 사는 거는 마치 이제 연준이 아 이제 어마어마한 규모로 국채 내다 팔 거라고, 어, 발표한 직후에 마치 장기채를 사는 굉장히 위험한, 어, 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작년에도 이제 뭐 국채를 매수해야 된다는 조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게 사실 말이 되는 조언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경기 침체와 성장 둔화가 오면은 이제까지 사이클상으로는 장기채 금리가 하락하고 이제 장기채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연준이 금리를 계속해서 급격히 올리고 유동성을 계속 빨아들이다 보면은 경기 침체가 올 거고, 그러면 당연히 장기채 수익률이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하는 건데, 근데 그 판단을 이제 하기 위해서 저희가 두 가지를 좀 볼 필요가 있다. 첫 번째는 연준이 지난 십삼 년 동안 그랬듯이 경기 침체가 오면은 다시 양적 긴축을 멈추고 유동성을 다시 펌핑해 줄 것이다.
그런 조건. 근데 이 조건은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조금 가로막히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경기 침체로 인해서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조건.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난 십수년간과 지금 조금 다른 점이 몇 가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두 번째는 미중 관계라고 볼 수 있고, 어쨌든 인플레가 이제 재작년부터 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요게 이제 단순한 경기 과열 혹은 COVID 때 이제 뿌렸던 자금에서 오는 부분이 크겠지만, 그 외에도 조금 거시적으로, 좀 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난 이십 년 동안 중국의 어떤 더블유티오 가입하고 나서부터의 그런 세계화, 분업, 거기서 오는 디플레적인 요인이 역전되고 있는 현상일 수가 있다. 그리고 또 아마존 효과, 이커머스가 이제 이천 년대 초반부터 활성화되면서 이커머스라는 것도 굉장한 디플레 요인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어떤 지역 내에서 그런 마트나 그런 상점에서 사야 됐지만, 이제 전국에서 가장 싼 곳에서 소비자들이 구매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상당한 디플레 요인이 되어 왔었는데, 그것도 이제 그 효과가 끝나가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저탄소 경제를 외치면서 어, 유가 관련한 그런 설비 투자가 좀 안 돼 있어서 어, 그런 고유가 현상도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 미중 패권 전쟁의 context 하에서는 미국이 어, 전 세계 유동성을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 어쨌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그런 포석이기도 하다. 물론 첫 번째 목적은 인플레 잡기 위해서지만 어쨌든 미중 패권 전쟁의 context도 우리가 감안을 해야겠죠. 그러면서 이제 국채 관련해서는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과연 누가 국채를 사주느냐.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가 오면 국채 수요가 이제 늘어나는 것도 맞고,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미국 재무부도 국채를 엄청나게 많이 발행을 해야 되고, 연준도 더 이상 그거를 어, 사기는커녕 기존에 있는 것들을 이제 줄여나가는 과정이 있죠. 그럼 이제 국채 물량을 과연 누가 받아줄 것이냐. 과거에는 그거 관련해서 이제 미국 상대로 무역 흑자를 내는 상대국들, 대표적으로 이제 칠십 년대 사우디와 이제 밀약을 맺었을 때 그 사우디가 국채를 많이 매입해줬고, 또 일본, 서독, 뭐 중국 계속해서 이제 수출로 흑자를 내는 그런 상대국들이 다 국채를 사줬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달러들을 더 이상 이제 국채 매입을 해주지 않고 이제 일 대일로 프로젝트 그런 곳으로 돌리고 있고, 뭐 여러 측면에서 어쨌든 생각해 볼 점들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런 글을 이제 작년 유월 달 정도에 이제 썼었고, 그럼 이제 현 시점에서 당연히 이제 우리가 궁금한 점은 그럼 과연 이제는 사도 괜찮은가? 당시에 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 국채 가격이 계속 폭락을 해가지고 사 점 중반대까지 올라와 있죠. 그럼 지금은 이제 사도 괜찮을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 주 전에 제가 추석 직전에 어, 짤막하게 유튜브 커뮤니티에 이제 요약을 포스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시황일주, 어, 저희가 영상을 찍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글을 썼었는데, 제가 Valley AI 플랫폼에 좀 더 자세하게 어, 미국 장기채 삼 점 오 퍼센트 돌파할 시기에 전망에 대해서 좀 올린 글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Valley 참가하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글로벌 매크로 훈련 과정을 어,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배우셨던 valuation anchor 개념을 사용해서 어떻게 실전에서 십 년물 국채금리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추정을 해볼 수 있을지 굉장히 느슨한 가정들로 이제 예시를 짠 거라서 좀 이걸로 당장 매매를 하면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 훈련 과정이랑 같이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군데군데 이제 느슨한 로직들이 있으니까 그대로 이걸 따라 하시기보다는 한번 스스로 비슷하게 해보시면서 이왕이면 저희가 이제 다뤘던 인과 그래프나 의사결정 분지도 혹은 확률 테이블 같은 이제 도구들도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유튜브 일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요약을 조금 해드리자면은, 어, 요것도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 포스팅에 제가 써두긴 했었는데, 장기채 관련해서 좀 몇 가지 가정을 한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금리는 연준이 구월에 예상한 대로 오 점 일 퍼센트고 뭐 미국 정부의 부도 스프레드는 유지되고 경기 침체가 찾아온다고 가정하고, 또 과거 네 번의 사이클과 비슷한 수준으로 장단기 금리차가 반전된다고 가정한다면, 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삼 점 팔육에서 사 점 팔사 퍼센트 사이라고 추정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사 점 팔 퍼센트 이상에서는 좀 분할해서 소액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거는 지금 제가 현재 가진 정보를 토대로 매우 간단하게 추정해 본 것이라서 만약에 십 년물 국채를 진짜로 매매를 한다면은 이보다 훨씬 더 엄밀하게 시간을 들여서 리서치를 이제 해봐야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말 밴드의 추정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때까지 사이에 얼마나 어떻게 움직일지는 뭐 또 얼마나 위로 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어, 조심해서 접근하시길 바라겠고, 그래서 뭐 공교롭게도 제가 작년에 장기채 매수하면 위험하다 말씀드리고 또 이 주 전에 십 년물 국채 사 점 팔 퍼센트 이상에서 매수하는 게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사 점 팔 퍼센트 찍자마자 지금 금리가 막 하락하고 있어서 잘 맞춘 것 같지만 전부, 어, 뽀록이고요. 이렇게 맞히는 것만큼 틀릴 때도 많으니까 요즘 월가재 좀 맞히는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린 시장 view를 나이브하게 따라하시면 안 되고, 유튜버의 이야기는 어쨌든 본인의 어떤 사고 과정에서 하나의 재료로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요 얘기는 조금 이따가 조금 더 해보고요. 일단 저의 이제 하반기 대응 관련해서는 삼 개월 전에 이제 십팔 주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대부분의 자금은 달러 정기예금을 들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은행에서 이제 오 퍼센트 이자를 받고 있고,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요즘 환율도 시황일주 일 주차 때 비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물론 이 일 주차 당시가 이제 환율이 한 천이백 초반대 거의 저점이었는데 저는 그 앞뒤로 계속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일 주차 때 그 환율보단 평단가가 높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이자에다가 이제 환차익을 조금 추가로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팔 퍼센트 정도는 골드로 들고 있는 게 목표인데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것이다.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면서 인플레가 더 잦아들면은 골드는 좀 단기적으로 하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칠월 당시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 여러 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골드는 실질 금리와 팔십 퍼센트 정도의 역의 상관관계를 가지고요.
어, 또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이제 인플레 기대치를 뺀 수치이기 때문에 최근까지 이제 연준이 계속 금리를 인상하고 또 십 년물 금리도 오르고 그렇게 명목금리가 오르면서 인플레 기대치는 낮아지는 기조였습니다. 그럼 명목금리 오르고 인플레 기대치는 낮아지니까 실질금리는 오르겠죠. 그럼 단기적으로 실질금리가 계속 상승 추세에 있으니까 골드는 하락할 것이다. 그렇게 어, 칠월에 기대를 했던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번 하반기 때 골드가 이제 천팔백 대로 내려오면은 조금씩 매집을 시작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하반기 들어서 골드가 계속 하락하면서 천팔백십까지 찍었었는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는 <laughs> 제대로 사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번 주부터 제가 슬슬 뭐 연휴 끝나고 이제 좀 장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망할 놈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하는 바람에 저도 기습을 당해서 골드 매수 타이밍을 놓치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아직 그 명목금리 자체가 어디까지 갈지 또 인플레 향방이 어떻게 될지 조금 불확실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전반적으로 골드는 저는 천팔백 초보 중반대면은 괜찮은 가격이고, 지금도 저는 뭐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 골드가 좀 천육백에서 천팔백 사이 요 구간으로 내려준다면은 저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내년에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씩 이제 바이든을 이기고 있는데, 트럼프가 당선되면 아마 골드는 이천백 이상 갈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한국에서 골드를 매수하실 때는 환차익에 좀 노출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골드가 달러 표기 자산이기 때문에 어, 골드를 그냥 매수하면은 달러 하락에 또 노출이 될 수 있어서, 저는 이제 골드 매수할 때는 매수하는 달러 액수만큼 이제 원달러 선물을 통해서 달러 하락 관련해서 좀 헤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제가 한 이십이 주차 영상 때 코스피 이천육백 이상에서 풋옵션 이제 매수 들어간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 풋옵션들은 그때부터 꽤나 이제 수익률이 괜찮은데 일부만 익절하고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긴 합니다. 어, 최근 이제 삼성전자가 실적 좋고 해서 코스피 이천사백 대가 깨지려고 하다가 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미국 주식 시장은 사실 정말 아직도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어, 뭐 이대로 오를 수도 있고 뭐 내릴 수도 있고. 근데 한국 주식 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더 비관적인, 어, 쪽으로 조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해서 홀딩을 계속 하고 있고, 요 세 가지 상품 외에 이제 제가 이제까지 시황일주 거의 삼십 주차까지 오면서 언급한 상품은 어 이제 십구 주차 정도의 비디알와이라는 상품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파나마 운하 관련된 그런 베팅이었고, 지금 그게 당시에 이제 오 불 초반대였던 게 이제 어, 육 불 가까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쫄보라서 <laughs> 정작 저 스스로는 매우 미미한 소액밖에 들고 있지 않습니다. 중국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그냥 무리한 베팅하지 말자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황일주 뭐 십육 주차부터 제가 잡은 포지션들이 전부 다 상당한 수익이 나고 있는데, 하지만 시황일주 일 주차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시황일주 일 주차를, 어, 요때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에스앤피가 천사백오십일 대. 요 올해 초에는 제가 도저히 뭐 침체를 얘기한 사람들 말도 맞는 것 같고 또 상승 얘기한 사람들도 말이 맞는 것 같고 가늠을 당초에 할 수가 없어서 쫄보처럼 행동하다가 이 상승세를 다 놓치고, 어, 달러 정기예금만 들고 있었죠. 그러다 이제 이쯤 와서 이제 코스피 쪽은 하락이 조금 더 맞는 것 같다 해서 요 정도부터 이제 코스피 숏을 시작했고, 제가 비슷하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말 요쯤에 이제 오미크론 터지고 할 때, 어, 유동성 파티가 끝났다 그렇게 커뮤니티 포스팅을 하나 썼었는데, 그게 이제 그대로 들어맞으면서 이천이십이 년 한 해는 개인적으로는 꽤 좋은 한 해를 이제 보냈는데, 조금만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이십일 년 여기 초여름 요때부터 이제 당시 연준이 인플레는 일시적이다 그렇게 말할 때 연준이 틀릴 것이고 인플레는 지속적일 거다 그렇게 주장하면서 시장이 계속 이 시간 동안 비관적인 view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요 상승세 관련해서는 뭐 굉장히 소극적으로, 어, 밖에 대응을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지금까지 뭐 이제 삼 년 넘게 유튜브를 해오면서 보통 좀 조심하라 그렇게 말씀을, 어, 드리는 편이어서 이제 수익을 좀 놓치게 만든 케이스가 있는데, 그래도 뭐 저는 제 얘기를 듣고 큰 손실을 본 사람은 없으리라 생각해서 그걸 위안 삼고 있긴 하지만 결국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투자의 세계에서 어떤 종목이 오를지 말지, 뭐 상품이 어떻게 될지는 확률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잘 맞추는 그런 구간이 있고 완전히 틀리는 구간이 있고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데, 어, 그거는 사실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누구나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하죠. 매번 맞추는 사람은 뭐 신밖에 없을 것이고, 결국 맞히고 틀리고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누적으로 좀 더 맞추면서 이제 수익을 쌓아간 노동이, 어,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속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경계해야 할 두 가지 부류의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확신론과 회의론입니다. 이제 확신론은 이 주식 무조건 오릅니다. 이거 사시면 십 년 내로 뭐 열 배 갑니다. 그렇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이제 말하는 사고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은 이유는 그런 이분법적인 생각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명쾌하고 내가 생각을 깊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나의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되고, 사실 뇌는 이제 우리 몸의 중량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쓰기 때문에 생존 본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깊게 사고하기 싫고 누가 명확하게 그냥 이거다 질러주기를 바라는 마음, 그게 생존 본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제 뭔가 열심히 막 경제에 대해서 논리를 가지고 설명하는 영상이 있으면은 꼭 달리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거냐 팔라는 거냐 결론만 말해라, 왜 이렇게 말이 많냐, <laughs> 그런 댓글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 속에 백 개의 공이 있습니다. 그 중에 육십 개가 빨간 공이고 사십 개가 파란 공이에요. 여기서 하나의 공을 뽑았을 때 과연 빨간 공일까요? 파란 공일까요? 이제 옳은 답은 육십 퍼센트 확률로 빨간 공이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파란 공이라는 게 정답이겠죠. 그게 옳은 답변인데, 거기에 대고 멱살 잡고 그래서 빨간 공이냐 파란 공이냐 결론을 말해라, 뭐 그렇게 뭐 확률 같은 거 설명이 맞냐, 이렇게 반문하는 것은 사실 어리석은 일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을 매수할 때도 이제 한 종목에 올인하기보다는 여러 종목에 이제 분산을 해야 되는 것이고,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한 시점에 올인하기보다는 시점에 분산해서 이제 자금 관리를 해야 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막말로 지금 골드 매수 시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실수한 거는 뭐 연휴라고 손 놓고 있지 말고 분할 매수를 조금씩 했었어야 되는데, 막말로 이제 씨아이에이와 이스라엘 정보부조차 파악하지 못한 하마스의 공격을 제가 알 수 있었을 리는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뭐 시점도 분산하고 종목도 분산하고 자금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사고방식은 확신, 그리고 결과론적 사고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는 이 어떤 확신론만 피해도 여러분이 어떤 리딩방이라든지 친구가 뭐 정보가 있다 했을 때 뭐 대출 땡겨서 한다든지 그런 걸 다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확률적 사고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근데 이것만큼 또 피해야 할 부류의 사고가 회의론입니다. 매크로 볼 필요 없다. 이게 누가 맞추냐? 경기 사이클을 누가 맞추냐? 타이밍 재봐야 아무 소용없다. 타이밍 맞춘 사람이 어딨냐? 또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별 볼 일 없더라. 그 애널리스트가 추천했는데 이번에 하락한 거 보니까 그냥 그런 방송 안 보는 게 낫다. 그래서 저는 증권사 애널리스트 분들이 굉장히 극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 어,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열 번 중에 한 여섯 번만 맞춰도 어, 훌륭하긴 한데, 이제 그걸 들으시는 청자분들의 기대치는 그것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어떤 수요와 공급 사이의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좀 심한 부분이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제 활동하시는 그런 영역이 아닐까 싶은데, 이제 확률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확신론자는 확률이 영 퍼센트거나 백 퍼센트다, 어, 둘 중 하나라고 이분법적으로 이제 사고한 사람이고, 회의론자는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다, 그러니까 노력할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그 사이에 간극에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뭐 투자하면 오십 대 오십 그냥 동전 던지기가 될 수 있겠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꾸준히 하면은 어, 그 확률을 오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더 나아가서 오십오, 육십 퍼센트까지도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육십 퍼센트 초과하는 뭐 팔십, 구십, 백 퍼센트의 그런 승률은 어, 초고빈도 알고리즘 매매 영역이 아니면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전 생각하고요. 특히 좀 중기적으로 매크로 시황을 분석하거나 아니면 펀더멘탈 기반으로 이제 뭐 가치 투자처럼 종목 선정하고 요런 영역에 있어서는 육십 퍼센트 정도 승률만 되어도 저는 업계에서 보통 뭐 전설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에게 그걸로 누구 코에 붙이냐, 그리고 이십 번 중에 열한 번 맞추는 사람을 신뢰할 수 있냐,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 작아 보이는 확률적 우위를 중첩하고 또 중첩해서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은 승패의 반복 속에서 조금 조금씩 수익이 이제 누적되면서 주위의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나은 위치에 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이야말로 건강한 투자고 올바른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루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투자 공부는 결국 사람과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세상이 흘러가는 흐름을 이제 익히는 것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재테크뿐만 아니고 본업이나 커리어나 이제 삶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그런 나의 의사결정들이 향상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올바른 과정을 통해서 부자가 되어야지 부자가 되고서 불안하지 않고 또 그 부가 유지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사람에게 누구나 어떤 돈을 담는 그릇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세상에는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어떨 때는 내 그릇보다 더 많은 돈이 담기기도 하고 또 적은 돈이 모였을 때도 있지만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 결국은 내 그릇만큼 수렴하게 돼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극단적으로 어떤 도박과 같은 방식, 뭐 코인이나 그런 걸로 이제 떼부자가 단기간에 되었다, 그렇게 단기적으로 일확천금을 하게 돼서 본인의 그릇보다 더 많은 돈이 일거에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극소수는 그 들어온 돈 가지고 어쨌든 깊게 생각해서 그릇을 사후적으로 늘릴 수도 있지만 열의 아홉은 어떤 방식으로든 그 그릇이 깨지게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흔한 스테레오타입은 흥청망청 유흥에 돈을 쓰고 뭐 술, 담배, 유흥, 스포츠카 그런 걸 지르고 또 명품에 소비하고 그런 케이스겠죠. 왜 그렇게 스포츠카를 과시하고 또 명품을 보여주고 그렇게 하느냐? 정신이 빈곤하면 빈곤할수록 물질에 집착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케이스는 반드시 그것을 그냥 본인이 그냥 입고 있는 게 아니고 에스엔에스나 인스타그램에 가서 과시를 합니다. 스스로 충족되지 않는, 왜냐하면 내가 번 돈이 내가 정당하게 내 실력으로 벌었다는 자기애와 자존감이 꽉 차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잘 충족되지 않는 자존감에 계속 허덕이면서 인스타그램에 가서 계속 과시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과시를 하게 되면 그 주위에 온갖 각다귀들이 다 들러붙습니다. 사기꾼, 뭐 꽃뱀, 협잡꾼, 마치 뭐 중고등학교 때 일진무리 마냥. 그러면서 이제 유흥하고 뭐 몰려다니고 뭐 그렇게 소속감을 그 안에서도 가지게 되죠. 근데 슬픈 것은 서로 서로 표면적으로는 칭찬하고 둘도 없는 의리파처럼 행동하지만 실제로 그런 집단 속에서는 서로 서로를 경멸합니다. 내적으로는. 그래서 뒤에서는 뒷담화하고 또 질투하고 언제든 그냥 뒤통수를 칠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코인 뭐 사기 사건 아니면 뭐 리딩방 사기 사건 그런 거 이제 들여다보면은 서로 서로 나중에는 배신하고 이제 찌르고 어 그런 약간 아기지옥 같은 어, 광경들이 항상 펼쳐지는데 그런 인생은 굉장히 공허합니다. 코인으로 떼부자 되더라도 그런 아귀지옥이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나를 경멸하는 사람들 속에서 표면적으로 하하호호하면서 채워지지 않는 갈망을 계속해서 채우려고 인스타그램을 하고 허덕이는 그게 뭐 삶이 지옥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방금 말씀드린 거는 극단적인 케이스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이겁니다. 표면적인 시장의 어떤 불확실성과 변동성 속에서 일희일비 하실 것 없이 매 순간 내가 확률적 우위가 있는 의사결정을 하는지만 집중을 해서 신경을 쓰자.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지금 내가 부자가 아니더라도 조금 조금씩 누적으로 그 확률적 우위가 현실이 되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값진 것이고, 그게 본인의 자존감과 나의 삶의 스토리와 그런 자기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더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삶이 더 나아지고 그런 어떤 인생 여정이 정말 값진 인생이고 남들에게도 자랑할 만한 그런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부를 쌓아 나가야지 쌓은 후에도 그게 유지가 되고 지속 가능한 행복을 어, 쟁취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하마스와 이스라엘 이야기를 조금 한 다음에 다시 원래 좀 하려던 이야기, 미중 패권 전쟁에서 미국 쪽 이야기, 그 다음 씨비디씨가 얼마나 무서운 컨셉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